안녕하세요. 오늘은 치과에서 크라운을 하다가 갑자기 혀가 아픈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이분은 치과 치료를 받으시다가 혀와 잇몸에 통증이 시작되셨는데요. 치료받은 쪽이 아니라 반대쪽이 아프셨습니다. 일단 치과 치료는 미루고 혀 통증이 가라앉기를 기다렸는데 계속 아파서 많이 힘들어 하셨습니다. 원래 잠자기가 힘들어 가끔은 수면제를 드셨고 최근에 신경 쓰고 피곤한 일도 있으셨는데요. 마음이 불안하긴 하지만 안정제를 먹으면 일상생활이 안되게 깔아져서 안정제도 못 드시고 멀쩡하던 혀가 계속 아파서 많이 불안해 하셨습니다. 혀 사진을 보면 혀에 백태가 얕게 깔려 있습니다. 혀에 백태가 생기는 이유는 입이 마르는 구강건조증이 있을 때, 기운이 부족할 때 많이 생기는데요. 평소 피로하고 힘이 없다는 증상도 있으셔서 기허증으로 인한 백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혀끝 부분이 아주 붉지요. 한의학에서 혀는 우리 몸속의 오장육부와 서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혀끝은 심장과 연결되어 있어서 혀끝이 붉은 분들은 심장에 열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장에 열이 있으면 심장이 쉽게 두근거리고 빨리 뛰고 가슴이 답답하고 숨쉬기가 힘들어지고요. 밤에 잠을 푹 못 자고 꿈을 많이 꾸게 되고 마음이 불안하고 소변도 자주 보게 되는데요. 평소 불면증이 있으시고 특히 혀통증이 생긴 이후에 많이 불안해하시는 것도 심장에 열이 있어서 생겨나는 증상입니다. 치료는 부족한 기운을 보충해주는 보기약과 심장의 열을 내려주는 한약이 필요하고요. 적절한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 그리고 휴식이 꼭 필요합니다. 이분처럼 치과 치료 후에 혀통증이 시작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치과 치료가 잘못돼서 혀가 아픈 것이 아닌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 미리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주치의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카카오톡 상담이나 네이버 블로그 찾아주셔도 좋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에도 매일 새 영상이 업로드되고 있으니 혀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